너무 좁아.
너무 좁아?
응.
차가 못 지나가?
세모, 세모가, 세모가 너무 작나 봐.
어, 세모가 너무 작아서 차가 못 지나가겠네, 진짜.
그만.
어, 어, 세모를 치워야 되는구나.
이야, 똑똑하다, 너.
어, 맞네. 세모가 너무 작아서 차가 못 지나가겠네.
와. 아, 씨, 내가 저기 해놓고 저기 완공은 지가 하네. 아, 진짜. 재미는 자기가 봐요. 아, 진짜. 땀은 내가 흘렸는데. 어린이.
어, 됐어?
다 못생기게 했는데.
어?
뭐 하는 짓이야?
왜 소리를 질러?